학봉께서 갑신년에 금구 환평 사람 김형렬을 처음 만나시니라. 형렬은 부잣집 외아들로 태어나 일찍부터 도의 뜻을 품고 동무를 구하던 차에 고부의 강가로서 신동이 있다는 소문을 전해 들으니라. 하루는 형렬이 내가 한번 그 사람을 만나보리라 결심하고 고부로 향하는데 날이 저물어 우연히 태인 매당 불출암으로 발길이 이끌려 들어가니라. 형렬이 암자의 이름에 갑자기 부엉이가 요란하게 울어대거늘 중에게 부엉이가 어찌 저렇게 우는가요? 하고 물으니 그 중이 대답하기를 당신은 예사 사람이 아닌가 보오 하니라. 이에 형렬이 예사 사람이 아니면 내가 허신이라도 된다는 말이오 하니 중이 어디를 가시는 길에 여기까지 오시었소 하고 묻거늘 형렬이 내가 찾을 곳이 있어 길을 가다 나도 모르게 이끌려 들어왔는데 오자마자 저렇게 부엉이가 울어대는 게 참 이상하오 하니라. 이때 학봉께서 들어서시더니 별 모양의 누런 별전 여섯 잎과 바두갈 같은 검은 돌을 가지고 돈치기 놀이를 하시는데 가운데 있는 것을 맞추려 하시되 자꾸 다른 것이 맞으니 이것도 소용없다 하시며 형렬이 있는 쪽을 바라보시니라. 형렬이 어디 사시오 하며 말을 건네니 나 어디 사는 것을 왜 묻소 하시거늘 형렬이 내가 이제 강가를 찾으러 고부에 가는 중이오 하니라. 이에 학봉께서 무슨 일로 찾으려고 하오 하고 물으시니 형렬이 말하기를 될성 부른 나무는 떡잎부터 안다는 말이 있지 않소. 큰 사람이 될지 작은 사람이 될지 본 연후에 내가 외돌토리라 동무 삼으려고 그러오 하니라. 이때 마침 학봉과 한 고을에 사는 은양덕이 다가와 이 도령이 바로 그 도령이요 하고 일러주거늘 형렬이 크게 놀라 아, 그러하오 하며 얼른 몸을 추슬러 기꺼이 재배를 하는지라. 학봉께서 한 번 하면 되었지 내가 죽었는가 재배를 하게 하고 하대하시거늘 형렬이 내가 세 살만 더 먹었어도 존장이 되려 했는데.